안녕하세요. 돌집 자연인 코난 돌아왔습니다. 아픈 <laughs> 아유, 너무 아팠어요. 이게 보내주, 보내드린다는 게 쉽진 않더군요. 이틀 동안 엄청 울고 실컷 울었어요. 어떻게 살아가야 될 길도 보이고 내가 어떤 행동을 해야 되는 마음가짐도 생기고. 자, 오늘 멀리 귀인을 만나러 갑니다. 우리 코난 엄청 사랑해 주시고 좋아하시는 우리 <laughs> 성님한테 가는 길이에요.
약 오 킬로미터 앞 평택 제천 고속도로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입구로 주행하세요.
가서 한번 안아드리고 하루 같이 즐겁게 생활하다가 올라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따는 거 없어요. 천국이 내 옆에 있는 사람이 함께하는 게 천국이고요. 오늘 살아있는 게 천국입니다. 목도 쉬었어요. 하도 울부짖어서. 자, 우리 건강하게 행복하게 자 살아봅시다. 고고! 짜잔! 와우, 멋있어요. 지금 현재 시각 일곱 시 십삼 분, 여덟 시 이십삼 분이면 도착합니다. 고고! 짜잔! 다 와갑니다.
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현재 이십 킬로미터. 와보지 못한 곳에 와보니 너무 좋네요. 저를 아껴주시는 분들을 한 분 한 분 만나니까 아주 사랑이 쌓여갑니다. 은행나무도 물들고 오다 보니까 사진작가분들이 연시 셔터를 눌러대요. 좋은 환경, 풍경 이런 걸 담아두려고 하는 건지 상품 가치가 있어서 팔으려고 하는 건지, 아무튼 조금 있으면 만나봅니다. 만나서 대화도 많이 나누고 일할 거 열심히 일하고 오늘 끝내고 형님하고 담소 좀 나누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 짜자자잔. 짜잔. 아유, 여기는 엄청 이쁘네요. 지금 형님 만나서 나무 자르고 있습니다. 아주 <laughs> 형님은 맨날 내 유튜브 봐서, 유튜브 맨날 봐서 아주 뭐 맨날 옆에 있던 사람처럼 느껴지나 봐요. 저도 이렇게 만나서 일 열심히 하니까 좋네요. 너무 좋, 좋고 행복합니다. 고고. 짜잔. <laughs> 이렇게 전선 위에 이렇게 소나무, 아니 잣나무, 잣나무나 이렇게 단풍나무가 전선을 이렇게 감고 있어요. 그래서 이걸 자르고 있는데, 이걸 올라가서 이제 자르고, 저 뒤에 거는 벌써 올라가서 잘랐어요. 이 밑에 거는 전기톱으로 이제 자르고, 이거를 형님이 같이 해갖고 돌집 자연인 맨날 버섯도 못 따고 그런다고 경비 챙겨 주시려고, 그리고 또 제가 보고 싶어서 이렇게 불러주셨어요. <laughs> 그래서 너무 고맙고, 이렇게 지금 제가 작업하고 있는 겁니다. 나무 자르고, 지금 두 개 잘랐으니까 저기 세 개, 저 아래 네 개, 요거 자르고 이제 정리하면 그래도 뭐 다섯 시 전까지는 자를 수 있을 것 같아요. 안전하게 조심하게 조심해서 잘하고, 또 여기 요 위로 버섯이 난다니까 <laughs> 한번 이따가 살짝 뒤져 보겠습니다. 고고 Let's go. 짜자잔 짜잔. <laughs> 이거 정지영네 일하다가 서리버섯 있다고 가재요. <laughs> 짜잔해 너. <laughs> 아, 나 진짜. 아, 이뻐라. 손톱 많이 올라왔어요. 다쳤던 거 원상복귀 되고 있습니다. 봐요, 서리버섯. 서리버섯은 이렇게 가까운 데 있어요. 이렇게 이런 나뭇잎 쌓이고 그런 곳에. 아, 또 산에 못 가셨다고 우리 또 <laughs> 형님 서리버섯 가자래 이러다 말고. <laughs> 짜잔, 하나 땄습니다. 고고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잘 자르고 있습니다. 안전하게. 아주 오늘 우리 형님 만나갖고 밥도 곤드레밥 먹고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. 고맙습니다. 어떻게 세수대야 좀 볼까요? 나빤데기 돌집 자연인 징징 울어갖고 눈탱이가 밤탱이 됐는데 <laughs> 안 보여줄래 오늘? 그거. 짜잔. 아, 이제 얘도 꽃이 지네. 좋아 좋아. 짜잔. 자, 나무 다 잘랐습니다. 뒷정리도 다 해놓고 이렇게 좋으신 분 만나서 나무 정리 싹 해놓고 나무 다 잘라놔서 전선에 나무가 닿질 않네요. 아유, 아주 안전하게 잘 끝내고 오늘 하루 마무리 집니다. 고맙습니다. 짜잔. 우와. 어우, 강원도 촌놈이 아파트를 보니까 어지러워서 못 보겠네. <laughs> 아, 우리 형님네 집에 잠깐 왔어요. 집 구경해러. 일 끝나고 이렇게 구경 왔는데 단풍이 너무 이뻐서 이렇게 올려봅니다. 와, 인위적으로 만들었는데도 이쁘네. 산에 가는 것보다 낫다. <laughs> 해가 뉘어뉘어 저 들어가네. 저 이제 다시 집으로 올라갑니다. 뭐 시내 사나 시골 사나 행복하면 된 거죠 뭐. 근데 저는 산이 좋네요. <laughs> 여기서 살을 해도 못 살 것 같아. 고맙습니다. 내일 산행에서 뵐게요. 안녕. 짜잔. 아, 나 진짜 미치겠다. 여기서 능이를 다 보고. 진짜 우리 형님 자연인한테 능이를 다 구워주시네. 아, 진짜. <laughs> 형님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아, 진짜 너무 고맙습니다. 청주에서 저녁 먹고 가려고요. 고맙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